응.
줘야지. 돼지국밥 라면이 나왔대요. 면이랑 후레이크가 같이 안에 들어있고 분말 스프가 끓일 때 넣는 것 같고 후첨이 두 개 있네요. 이런 방식은 또 처음 보네. 나 지금 스프를 안 넣고 갔어. 그래서 호행 스프를 안 넣고 가버렸지 뭐야 뭐 할 거야.
뭐하는 양반이지?
자, 여러분 스프를 빼먹고 가지 말아주세요. 야, 저기 젓가락 좀 줘봐. 뒤질 모습에 속지 마세요.
이제 혼자만 먹으면은 혼자만 진리가 되는 거잖아.
어?
형 혼자서만 풀 수 있는 문제는 증명되지 않은 거나 마찬가지.
근데
그러니까 나도 한번 먹어봐야지.
그러니까 네가 끓여오라고 멍청한. 아,
그냥 괜찮은데요?
그 국밥이란 느낌은 별로 안 들고 그냥 라면 느낌이 강하거든. 그래가지고
굳이 따지자면 그 사골곰탕에다 그냥 라면 스프 한 듯 한 거 같은 느낌?
그런 느낌이 좀 강해 오히려. 어쨌든
정답! 사골 부추라면.
좀 그런 느낌인 거지 결국에는.